안녕하세요, 람후농장입니다. 지난주에 저희가 쇼, 쇼츠 영상으로 그 병아리 태어난 거를 보여드렸는데, 이번 주에 왔더니 지금 이렇게 네 마리가 태어났습니다. 지금 안에 이제 더 많은 알들이 있는데, 이 알들은 이제 어미닭이 이제 부화하기에 이제 늦었다고 생각했는지 이제 이거는 이제 안 된 것 같고요. 근데 이번 주에 왔더니 지금 저기 병아리 한 마리에 그 달, 그 발가락에 지금 흙이 뭉-, 뭉쳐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지금 이제 떼어 내주려고 하는데요. 이제 어미닭이 지금 새끼들한테 하면 많이 경계를 해가지고. 나오세요, 병아리야. 네, 이 아이인데요. <laughs> 지금 이렇게 발톱에 지금 흙이 많이 이제 굳어져 있습니다. 지금 어우, 그냥은 잘 안 빠지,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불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깨끗하게 다 제거를 해줬습니다. 지금 요 아이 하나만 있는 줄 알았더니 또 한, 한 아이가 또 이렇게 있어서 좀 물로 해가지고 조금 적긴 했는데 그래도 어미닭이 좀 잘 보살펴 줄 것 같고요. 예, 나머지 하나, 한 아이도 일로 나와보세요. 음. 오, 엄청 <laughs> 날쌔네요. 네, 이 아이, 이 아이인데요.
아, 예. 이 아이도 지금 이렇게 <laughs> 지금 이제 닭 사료하고 이제 음 지금 요 어미닭이나 이런 닭이 배설물하고 같이 이제 좀 이런 걸 밟고서 이게 좀 굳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 아까 물로 요걸 불린 다음에 좀 떨어뜨려 줬더니 여기서 이제 약간 깃털하고 뭐 이런 것들 이제 바닥에 있던 뭐 저희가 왕겨도 좀 깔아줬는데 저 끝에 보시면 왕겨도 있는데 왕겨하고 이런 게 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요 발가락에 있는 흙들을 다 제거해 주겠습니다. 근데 이제 물로 다 흙덩이를 떨어뜨렸는데 그 최대한 병아리한테 물을 안 닿게 하긴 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물을 쓰다 보니까 또 이제 그냥은 잘 안 떨어져서 지금 이제 요 앞에 있는 수압기로 이렇게 해서 좀 했는데 병아리는 큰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. 지금 젖어 있어서 지금 햇빛에 좀 물기를 좀 말린 다음에 어미한테 다시 데려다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지금 다 젖었던 부분이 다 말라서 지금 어미한테 다시 데려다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는 <laughs> 흙뭉치가 있어서 엄청 불편해 보였는데 이제는 음, 보기만 해도 시원한 정도로 이제 괜찮아졌습니다.
네, 이제 저 아이들이 이제 잘 자라길 이제 바라고요. 네, 어미닭, 특히 이제 어미닭이 있어서 크게 이제 뭐 문제 없을 것 같긴 한데, 지금 이 아이는 지금 잠깐 보이셨을지 모르겠는데 가슴 부분이 지금 목 부분부터가 하얀색이거든요. 그래서 백봉오골계하고 어, 오골 그냥 오골계하고 음, 그런 두 마리의 새끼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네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